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어, 아이다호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저희 집 아이들이 그 저희들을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여기서 괜찮은 맛집이 있나 싶어서 이제 검색을 집사람이 했는데, 어, 괜찮은 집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그 식당에, 어, 아이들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 미리 알고는 갔습니다만 상당히, 어, 새로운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다호에 있는 식당인데 아마 가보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유명한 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갔더니 어떤 식당이었냐면 그전에는 교회 예배당이었는데 이제 예배당이었던 건물에 이제 교회가, 어, 문을 닫고 그것을 식당으로 만든 그런, 어, 식당이었습니다. 아마 제가, 어, 피피엘 광고가 될 것 같아서, 어, 식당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마 가보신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교회를 식당으로 만들어 놨더니 분위기가 정말 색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어, 사람들도, 어, 많이 와 있었습니다. 어, 특별히 교회당이었기 때문에 식당 같지 않게 이게, 어, 주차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시설이 아주 크게 잘 되어 있고요. 또 들어갔더니 이 예배당이었기 때문에 기둥이 없어가지고 식당의 그 내부가 굉장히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옛날 교회였기 때문에 꾸며놓았던 그런 인테리어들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이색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잘 마치고 이렇게 이제 돌아오게 되었는데 사실 교회를 나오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교회가 무슨 이유로 문을 닫고 또 건물을 팔고 그 건물을 식당으로 만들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굳이 뭐 역사를 찾아볼 생각도 갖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어쨌건 간에 교회가 문을 닫았다. 그 교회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건물만 보니까. 근데 그렇게 컸던 교회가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건물을 짓고 그래서 어떤 영광스러운 시간을 가졌을 텐데 문을 닫고 이제는 어, 식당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걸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이렇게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바라기는 제가 역사를 잘 모르니까 성도들이 막 부흥이 돼서 더 좋은 곳으로 이전을 했다라는 어, 그런 이야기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면서 식당을 나오면서 여러 가지 제가 들었던 또 보았던 그런 그 비슷한 이야기들이 기억이 났습니다. 뭐 유럽의 어떤 교회는 어, 교회가 크게 건물을 갖고 있는데 결국 성도들이 없어서 어, 술집으로 바뀌거나 뭐 호텔로 바뀌었다는 이야기도 어, 들은 기억이 나고요. 또 어떤 교회 건물은 현재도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교회였는데 이 모슬렘 사람들 교회를 사서 모슬렘 사원으로 쓰고 있는 그런 교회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모든 내용이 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떤 비극적인 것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또 희망을 갖습니다. 그러나 어쨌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 또 그런 어떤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이야기, 특별히 그것이 신앙에 관한 것, 또 믿음의 사람에 관한 것, 또 어떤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들을 갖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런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개인이나 교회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하고 어떤 영광스러운 절정에 이르는 순간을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그것이 끝까지 잘 돼서 정말 더, 더 발전하고 더 하나님의 은혜로 더 성장하고 하면 참 좋은데, 그렇지 못하고 정체가 되거나 아니면 어, 정말 상상하기 싫습니다만 오히려 어떤 문을 닫거나 또 개인적으로 방황하는 그런 시간이 온다면 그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다 라는 생각을 우리 누구나 다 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요, 뭐 과거의 영광, 과거의 어떤 빛나던 순간, 뭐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그것이 과거에만 끝나고 오늘 현재에는 어떤 과거의 영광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그것이 개인일 수도 있고요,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우리의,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안타까운 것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얼마나 더 안타까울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갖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기의 어떤 신앙의 결단과 고백을 나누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첫 번째 이제 십이 절부터 봤는데, 첫 번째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어떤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데, 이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달려가고 있다는 말을 주목해 보셔야 되는데요. 이따 십삼 절도 또 나오겠습니다만, 어, 십사 절도 나오겠습니다만, 이 달려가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근데 달려가고 있다라는 말을 하는 그 앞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내가 아직 얻거나 이루지 않아서 앞으로 달려가고 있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요, 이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의 중요한 고백은 뭐냐면, 내가 다 이루었다, 나는 정말 만족한다, 나는 이제 됐어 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각도에서 이 말씀을 좀 보자면요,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신앙의 성장, 장성한 분량, 또 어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다 이루었다, 다 끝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안주하거나 나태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얻지 못했다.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 아직 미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달려갈 길이 있다. 아직 나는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달려가야 된다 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어디서나 무엇을 하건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자만이 가장 무서운 것이죠. 아, 나는 이제 됐어. 나는 뭐, 어, 이 정도면, 어, 훌륭해 라고 생각하는 순간, 사실은 이 자만한 마음을 갖는 순간 어떠한 유혹과 시험이 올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자만 때문에 방심하게 되고요. 그 자만 때문에 나태하게 되고요. 그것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너무나 크게 우리 삶에 닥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 세상 일이 다 그렇고 특별히 신앙생활 하는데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인데요. 내가 말하기를, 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을 향한 것이죠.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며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어, 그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부족한 것을 지적하고 있는데 뭘 지적하고 있냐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요, 어, 우리는 부요해, 너무 부요해, 어, 정말 어, 살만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이야기했지만 너희들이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다, 벌거벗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라오디게아 교회는 굉장히 푸, 어, 풍요로운 교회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으로요. 어, 그곳에 그 특별히 뭐 벌거벗은 건 이야기하고 어, 가난한 것, 눈먼 건 이야기하는데 어, 왜냐하면 그곳에 안약, 의약 산업이 발달해가지고 안약을 생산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또 양모를 생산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부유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가 잘 됐던 곳이죠. 그래서 교회 성도들도 교회도 부유했던 것으로 어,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뭐라고 지금 어, 이, 어, 책망하고 있습니까? 부유하다고 얘기하지만 가난하다는 것입니다. 눈을 떴다고 생각하지만 눈이 멀었다. 어, 옷을 입었다고 얘기하지만 벌거벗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라오디게아 교회의 부족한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왜 지금 예를 드냐면요, 어, 이 교회도 어, 우리는 괜찮어, 우리는 부요해, 물질적인 것만 부유하다고 얘기, 이, 이야기했겠습니까? 물질적인 걸 다 갖고 부유하니까 아마 그랬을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어, 정말 좋은 교회야, 우리는 정말 넉넉해, 여유 있어, 이게 다 하나님 축복이야 라고 하면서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이제 괜찮어, 우리는 정말 괜찮은 사람들이야, 괜찮은 교회야, 괜찮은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라는 착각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는 부유하다고 얘기하지만 부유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물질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영적으로 부족한데 착각해서 부유한 척 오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안일했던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뭐 다 축복이니까요. 그 축복을 가지고 더 신앙생활 잘하고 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그렇지 못하니까 너희들이 착각하고 있다 라고 책망하고 있는 그런 요한계시록의 구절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크리소스톰이라는 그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완전한 자로 생각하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 완전한 사람의 표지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면요. 자기 자신을 완전한 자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완전한 사람의 표지이다.
그러나 우리가 흔하게 들었을 거예요. 성숙한 사람일수록 겸손합니다. 이 빈수레가 요란하다, 요란하다고요. 잘 별로 알지도 못하고 잘 모르는데 그런 사람일수록 과장하고 착각하지요. 있는 거로 착각하죠. 뭔가 된 거로 착각하죠. 그러나 성숙한 사람으로, 사람일수록 오히려 아, 나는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더 성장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언제 그, 그 책을 한 권 봤는데요. 거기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하루 기도를 쉬면 삶이 얼마나 삐그덕거리든지 자신이 알고, 이틀을 쉬면 어, 뻔한 인간으로 추락한 나를 가족들이 알고, 사흘을 쉬면 이 세상 마귀들이 다 알고 공격을 해온다. 이거 어떤 내용을 약간 이렇게 어, 수정해서 쓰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충분히 공감하는 것이죠. 우리가요, 아, 나 이제 됐어. 내가 뭐 이렇게 내가 하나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데, 글쎄 이제는 조금 기도하는 것도 조금 천천히 하고 저, 뭐 적당히 해도 돼. 아, 내가 이제 뭐 충분히 그동안 봉사해 오고 충분히 주를 위해 살아왔으니까 이제 조금 나를 위해서 살고 뭐 그런 봉사하는 것도 조금 어, 좀 시간을 줄여도 돼 라고 생각하면 이제 그때부터 안일하게 되는 것이죠. 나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사도 바울처럼 어, 나는 아직도 할 것이 너무 많아. 난 아직도 어, 어, 정말 이루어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아직도 정말 얻기 위해서 더 달려가야 돼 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 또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달려가기로 작정한 그런 믿음의 적극적인 마음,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 뒤에 이제 그 다음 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이 절 말씀, 아, 십삼 절 말씀 보시죠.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랬습니다. 여기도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 사도 바울이 나태하고 게으르고 뭐 아주 뻔뻔스럽게 그렇게 뺀질뺀질하게 했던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만 정말 주를 위해서 어? 주를 위해서 더 열심으로 열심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열심으로 살았던 사람이지만 거기에 정말 만족하지 않고 거기에 자기를 딱 그 내려놓고 더 이상 뭐 이제 됐어라고 하지 않고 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갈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고백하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여기 이 십삼 절에 보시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건 뭐냐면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뭐 적당히 살았던 사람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변화가 돼서 정말 성도들을 위해서 말씀을 가리키고 또 선교 여행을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런 열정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지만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내가 그 했던 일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빛난 영광, 과거의 열심 이런 것들은 과거의 일이고 뭐 그것이 뭐 무가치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귀하고 정말 훌륭한 것이지만 그것만 바라보고 이제 아우 난 이제 뭐 이랬어 라고 얘기하지 않고 앞을 바라보고 해야 될 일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걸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이 과거를 자꾸 영광을 이야기하면 우리가 좀 나태해지기 쉬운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것이죠. 어, 과거에 내가 뭐 사십 일 기도했어. 어, 굉장히 훌륭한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신앙에 굉장한 활력을 주고 아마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은혜를 줬을 것입니다. 근데 과거 한 십 년 전에 사십 일 기도했는데 그 기도빨이 한 십 년 동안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건 과거고요. 지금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해요. 밥 먹을 때만. 그러면 그거는 돌아봐야 될 문제겠죠. 과거의 영광만 꺼내서 뭐 기도에 대한 얘기 나오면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했던 사십 일 기도, 금식 기도 얘기하고, 그럼 지금은? 이라고 하면 지금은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건 뭐 문제인 것이죠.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그 사십 일 기도하고 나서 그거를 어떤 동기부여로 삼고 그것을 어떤 동력으로 삼아서 정말 기도의 생활이 바뀌어서 그 이후에 십 년, 이십 년 동안 정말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 바람직하고 그것이 올바른 것 아니겠습니까? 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 너무나 감사하게 굉장히 역사가 있는 교회를 모교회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오신 미국 선교사님이 세운 교회였고요. 그리고 뭐 역사적으로나 또 제가 신학교 들어가 보니까 그 교회사를 배우는데 제가 다녔던 모교회 이름이 계속 등장을 하더라고요. 좋은 일로 나쁜 일로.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고 그런 역사와 전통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잘 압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제 모교회를 이렇게 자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랑스러우니까. 자, 그런데 과거의 영광은 그랬는데, 근데 세월이 지나고 어, 과거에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힘있게 일하고 그랬었는데 만약 오늘 현재에 제 모교회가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현재에는 아무 세화에 대한 영향력이 없고 복음 증거하는 일에 열정이 없고 그렇다면 그렇다면 과거의 영광이라는 것이 큰 의미가 있겠느냐? 뭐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모교회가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요. 예. 뭐 너무 무거운 이야기인 것 같아서 제가 보니까 이 만나는 분들 보면 아, 과거에 초등학교 때 일 등 안 한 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 과거에 초등학교 일 등 한 거하고 지금 내가 아무 생각도 없고 아무 지식도 없고 어, 아무 판단력도 없고 사는 것과는 다른 것이죠. 예. 우리가 계속 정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분명히 안다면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님까지, 예수님의 수준까지 날마다 성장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이 사도 바울이 나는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하는데, 푯대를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을 갖기 위해서 날마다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또 주의 일도 마찬가지죠. 아, 과거에, 과거에 잘하셨습니다. 봉사하고 수고하시는 거 너무나 잘하고 하나님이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이 순간은 그럼 뭐, 그럼 나는 뭐 하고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대답할 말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거보다 어떻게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거를 더 성장의 동력으로 삼아서 더 많은 일, 이제 경험이 있었을 테니까요. 더 많은 하나님 앞에 봉사와 섬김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십사 절 말씀 보겠는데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많이 달려왔어요. 사도 바울이 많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인데요. 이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것을 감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사역의 마지막 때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난 푯대를 향해서 오늘도 달려가고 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달려가고 있다. 이 달려간다는 말은 의미가 심장한 것 같아요. 뭐냐면 이게 억지로 막 끌려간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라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으로 믿습니다. 예. 물론 억지로 끌려가는 것도 좋은 겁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달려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끌려가는 게 맞아요. 그냥 도망가고 싶고 안주하고 싶고 어, 음, 세상적으로 즐기고 싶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저 우리를 사랑하셔가지고 우리의 목덜미를 잡고 지금 끌고 가고 있는 게 맞습니다. 예, 그거, 그렇게 끌려가시는 것만도 감사하고 훌륭한 거예요. 그러나 이 뭐 그 아이들 얘기하니까요. 원래 아이들 어렸을 때 공부하라 해도 안 하잖아요. 그냥 끌고 부모가 공부시키지 않습니까? 근데 항상 그러면 안 되죠. 성장하면서 이제 스스로 필요에 의해서 공부하고 해야 되는 것처럼 신앙도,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끌고 가시지만 이제 성숙할수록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우리가 정말 적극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과거에 영광스러운 일들이 계십니까? 과거에 수고하고 열, 열정을 가지고 정말 어? 주님을 믿고 나서 막 뜨끈뜨끈 하셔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전도했던 그런 과거가 계십니까? 훌륭하십니다. 나 그건 과거고요. 이제 앞을 보고 푯대를 향해서 더 달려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 앞에 서는 날, 정말 주님 앞에 서는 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어, 과거에 너무 집착해서 오늘 나태하고 게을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치 다 이뤘어. 내가 말이야. 어, 내가 딴 사람보다 좀 나아. 다 좋아요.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봤는데요. 어떤 유튜브를 봤냐면 운동 경기하는 사람들 중에 결승점에 들어오기, 들어올 때 딴짓하다가 뒤에 들어온 사람들한테 오히려 순위를 뺏긴 사람들 유튜브 모아놓은 걸 봤습니다. 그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걸 이렇게 그런 장면만 모아놨는데요. 어떤 사람은 자전거 타고 자전거 경주를 하고 들어오다가 그 결승선 앞에서 탁 손 한번 들었는데 뒤에 사람이 싹 들어가더라고요. 손만 안 들었으면 일 등으로 들어가는데. 또 육상에서 달리기 하는 사람인데 어, 마라톤이었던 것 같습니다. 막 들어왔는데 역시 앞에 결승선 앞에 있는데 딱 그 기자들 보고 손 딱 들었는데 뒷사람이 싹 들어가더라고요. 그런 일이 많더라고요. 그 모아놓은 거 보니까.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요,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데 끝까지 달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끝까지. 어떤 우리의 페이스를 끝까지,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 더, 더 우리가 스퍼트를 내야 되겠죠. 그렇게 달려가서 주님의 우리에게 주신 사명, 또 우리에게 주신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우리 교회의 성도님들한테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우리 교회는 이제 산전수전 다 겪은 어떤 어, 뭐라고 할까요? 십자가 군병인데 노병들이 모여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마지막 스퍼트를 한번 같이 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급을 바라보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안주하지 마시고 나태하지 마시고 푯대를 향해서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부족함을 아십니다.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유혹과 시험에 연약하고 또 때로는 너무나 귀찮고 나태하여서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모습을 주님 앞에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주의 성령 안에서 푯대를 향해 달려가노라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저희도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변화될 게 많습니다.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은 영적으로 미숙한 모습인 것을 고백합니다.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 증거해야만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이 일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